네, 안녕하십니까. 우주전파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문준철 연구사라고 합니다. 아, 저는 어, 그 예보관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어, 저희가 매일 삼 일 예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마치 기상청에서 날씨 예보를 하듯 저희도 우주 전파 환경에 의한 어, 예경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경보를 어, 매일 열한 시에 나가는, 이, 나가는데요. 거기에 대한 저희가 아, 분석할, 분석하는 자료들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우주 전파 환경 브리핑 자료로 어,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지난 삼 일 동안 어, 예경 경보 발령 내역입니다. 지난 삼 일 동안 경보는 발생하지 않았고요. 다음은 어, 알에스지 분야에 대해서 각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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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 영상위성 자료 또는 어, 국내 관측 데이터 자료를 활용해서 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R 분야입니다. R 분야는 어, 저희가 영상 자료를 가지고 어떤 어, 태양의 흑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분석을 하게 됩니다. 먼저 지-, 오늘의 에, 태양에서는 흑점 이칠칠팔이 에, 지금 태양 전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양이 흑점이 생기게 되면 아, 대표적인 예로 이제 X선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X선을 가지고 R 분야에 있어서 경보의 에, 기준을 가지고 경보가 났느냐 아느냐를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 표에서 빨간 줄로 그어 있는 부분이 어, 경보 기준이 되겠고, 오늘의 X선의 상황은 어, 경보 기준 이하여서 어, 배경 잡음에서 관측되고 있어서 X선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모델을 가지고 또 이거를 분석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저희가 어, 개발한 아싸 모델이라고 어, 태양 흑점 어, 예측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미국에서는 매일 어, 어, 흑점에 대한 분석을 하게 되는데 에스알에스라는 어, 분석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싸 모델에서는 에스알에스의 분석 결과를 반영해서 자체적으로 분석한 결과와 에스알에스 분석 결과를 같이 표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그림을 보시면 총, 어, 어, 모양 복잡도가, 어, 총 육십 단계에 걸쳐 있는데 에스알에스는 현재 에, 구 단계로 나와 있고 아싸에서는 십구 단계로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어, 같은 아싸 모델에서의 자기장 복잡도를 가지고 이 태양 활동, 어, 흑점이 얼마나 잘 지금 활동성을 가지고 있느냐를 분석하는데요. 이러한 어, 자기장 복잡도는, 복잡도는 총 여덟 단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알에서는 이 단계로 지금 분류하고 있고요. 아싸에서는 사 단계로 어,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에 보시면 어, 지금 어, 어, 웨스트 쪽 아랫부분 남반구 쪽에 흑점이 보이는 게 있, 보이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지상 관측 데이터인데요. 저희 센터에서 관측하고 있는 어, 이 점 팔 기가 대역 어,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이 이 점 팔 기가 주파수는 어, 태양의 수준, 어, 태양의 활동을 반영하는 가장 대표적인 주파수인데요. 어, 태양이 폭발하면 모든 전 주파수 대역의 전파가 지구로 유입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이 점 팔 기가 대역은 태양을, 어, 활동성을 대표하는 가장 대표적인 주파수인데요. 미국에서는 어, 칠십오 에스에프유 값을 지금 관측이 되어 있었고, 어, 저희 관-, 저희 관측 데이터도 역시 비슷한 수준으로 관측이 되었었습니다. 다음은 필라멘트 분석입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아싸에서도, 아싸에서는 현재 필라멘트가, 어, 부-, 어, 보이지는 않고 있지만 눈으로 볼 때 저희가 영상을 분석해 본 결과 북반부 쪽에 코론, 아, 필라멘트가 아, 있었고 그 필라멘트에 의한 분출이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태양활동 분석을 종합적으로 보면 아싸 모델, 아싸에서는, 어, 아싸와 에스알에스를 보면, 어, 흑점 이칠칠팔은, 어, 모양 복잡도나, 아, 자기장 복잡도 중에서 뭐 평이한 수준이고, 씨엠엑스 단계, 그러니까 C 같은 경우는, 어, 경보 이하 단계고요. 그리고 M 같은 경우는 저, 지 원에서 지 투, 아니, 알 원에서 알 투 단계, 그리고 X 단계는 알 쓰리 이상 단계를 나타내고 있는데, C 클래스에서의 경우는 약, 아, 에스알에스는 사십일 퍼센트, 그리고 아싸에서는 삼십 퍼센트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 단계에 있어서 알 원, 알 투에 있어서는, 어, 에스알에스는 사 퍼센트, 어, 아싸에서는 오 퍼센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태양흑점 폭발 예보에 있어서 향후 삼 일 동안, 어, C, 이, C 단계와 알 원, 알 투 단계, 알 쓰리 이상 단계에 봤을 때, 에, 저희가, 어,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어, C 단계는, 어, 향, 아, 향후 삼 일 동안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준, 그리고 알 원, 알 투는 십 퍼센트 정, 십 퍼센트의 정도 수준이고 알 쓰리 이상은 일 퍼센트 정도의 수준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확률을 보시면 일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는 어, 발생 확률이 낮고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주의가 필요한 상황이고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어, 발생 확률이 있을 것으로 보고 칠십에서 구십구 퍼센트는 발생 확률이 아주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른 해외 사-, 해외에서 예보한 결과는 일본 같은 경우는 콰이어트, 벨기에도 콰이어트, 미국, 호주 역시 매우 낮은 순으로 예보를 하였습니다. 다음은 태양 입자 유입에 있어서의 경보에 있어서의, 어, 예보입니다. 먼저 GOES electron 자료를 가지고, 어, 태양의 에, 입자 유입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먼저, 어, 그 코로나 홀 영향에 의해서 현재 어, 만 육천 피에프유 값을 가지고 있어서 전자 활동에 있어서는, 어, 기준이 되는 천 피에프유를 넘는, 어, 어, 그 데이터를 관측이가, 관측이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전자 활동에 의한 이러한 관측 값은 경보 기준이 넘어가는 경우 어, 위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수준이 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이러한 전자 활동에 있어 예측 모델입니다. 어, 이 알이에프엠 모델 같은 경우 미국에서 개발한 모델인데요. 어, 이거는 주로 태양풍의 속도를 가지고, 어, 전자 활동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에 예측하는, 어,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향후 여기 네모선에 있는 경우, 네모는, 어, 예측값이고 네모 안에 있는 점은, 어, 실측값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현재 기준에서 보시면, 어, 경보 기준 이상이고 향후 삼 일간에도 어, 경보 기준 이상에서 활동할, 활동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photon flux입니다. 아, photon flux는, 어, GOES, 어, photon 값을 가지고 관측, 아, 어, 관측을 하는데요. 기준값보다 현재 아래에 있는, 어, 배경 잡음에서 활동하고 있어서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험적, 어, 태양 입자 유입 예측 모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특별한 사항이 없어서 S 입자 유입에 있어서는, 어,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삼 일 동안 태양 입, 입, 태양 입자 유입에 있어 예보에 있어서 전부, 어, 에스 원 이상에서 일 퍼센트로 예보되고 예보되었습니다. 해외 같은 경우 일본, 벨기에, 미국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와 비슷한 수준으로 콰이어트와 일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낮은, 어, 예측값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자기 교란에 있어서 어, 데이터 분석입니다. 먼저 태양풍 분석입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디스커버리 위성의 맥 and 스위펨 자료인데요. 첫 번째는 어, 행성간 자기장의 비지 자기장 성분이고, 두 번째 성분은 파이 값이고, 세 번째 성분은 어, 밀, 태양풍의 밀도, 네 번째는 태양풍의 속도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태양풍의, 태양풍은 이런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면 어, 에스디오 백구십삼 영상을 통해서 어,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데요. 검은 점, 검게 에, 에, 나타난 부분이 이제 코로나 홀이라는 지역입니다. 이 코로나 홀은 어, 자기장이 열린 부분으로서 여기서 어, 고속의 태양풍이 나오게 되고, 그러한 태양풍에 의해서 어, 지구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가, 가장 밑에 있는 어, 태양풍 속도를 보시면 지난 시월 이십사일부터 태양풍 속도가 어, 사백에서 약 오백 이상으로 어, 속도가 상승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은 어, 평상시 속도는 약 삼백에서 사백 정도의 수준이라 할 수 있겠고요. 어, 주의가 요하는 것은 오백 이상의 속도를 가지면 주의가 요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보다 중요한 행성간 자기장 중에 비지 값입니다. 맨 첫 번째 그래프인데요. 어, 비지가, 아, 마이-, 검정색으로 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비지가 마이너스 방향으로 수시간 머물게 되면 어, 그 지자기 교란에 영향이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마이너스 값이 크면 클수록 우리 지구에 영향이 크게 되는데요. 현재 상황으로서는 약, 어, 마이너스 오 나노테슬라에서, 어, 플러스, 어, 삼 나노테슬라 정도 사이라서 비지 성분은 매-, 어느 정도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태양은 이십칠 일 주기로 자전하기 때문에 저희가 현재 상황을 보고 과거 이십칠 일 동안 어떤 태양풍 환경이 있는가를 같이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 이십칠 일 전인 구월 삼십일 시점을 보면, 어, 태양풍 속도에 있어서는 약 육백 킬로미터 퍼 세크에서 점차, 아, 낮아지는 그런, 어, 상황을 보실 수 있겠고요. 또 행성간, 아니, 행성간 자기인 비지 성분도 뭐, 어, 어, 약, 어, 마이너스 이, 삼, 삼, 삼 나노테슬라에서 플러스 삼 나노테슬라 정도 사이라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스테레오 영상에 있어서 행, 어, 비지나, 아, 또 태양풍 속도, 밀도 값을 분석하게 됩니다. 스테레오 위성은 저희가 이제 사선, 사, 우리 태양의 사선 쪽에 있고요, 있는, 어, 위성의 관측 자료인데요. 지금 현재 약 사 점 오 일 이후가 되면 이, 이, 이 영향이 바로 지구에 오는, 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태양풍 속도는 약 사백 킬로미터 정도 수준이고요. 어, 비지도, 어, 매우 안정적인 수준이라서 사 일 후에도 이, 이 상태가 그대로 지구에 유-, 아, 반영이 된다 하더라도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다음은, 어, 에이스 위성의 이펨 자료입니다. 아, 각종 전자 활동이나 전자 입자들에 대한 영향인데요. 현재, 아, 평이한 상태로 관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태양 폭발 유형 관측기입니다. 아, 이러한 태양 폭발 유형 관측기 자료는, 어, 보시, 맨 위에 보, 그림을 보시듯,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형태, 시간에 따라서 다양한 주파수 대역이 어떠한 타입으로, 어, 들어오는지에 대해 따라서 우리가 씨엠이가 태양에서 발생했는지 안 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타입 투나 타입 포 같은 경우가, 아, 먼저 발생이 된다면 씨엠이가 발생한 것으로 저희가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어, 전파를 이용한 태양 관측은 왜 우선이 돼야 되냐면, 어, 가장 먼저 도착하는 게 전파가 되겠고 그 이후에 물질이나, 어, 물질이 도착하기 때문에 태양, 이러한 태양, 어, 물질이 오기 전에 저희가 전파를 통해서 지구에 수신되는 전파를 통해서 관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저희 관측기를 통해서 본 결과 타입 투나 타입 포는 발생되지 않은 것으로, 어, 관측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홀 분석에 있어서 현재 상황입니다. 스테레오 영상 같은 경우 극지방과 남극지방에, 어, 조그만, 어, 코로나 홀이 관측되고 있고요. 현재 전면에 있어서는, 어, 북극 지역의 태양 활동, 어, 코로나 홀이, 어, 상당한 어느 정도 규모를 가지고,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반구 쪽에 태양의 흑점이, 예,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저희 아싸 모델에서의 이십칠 일 전과 현재와의, 어, 태양풍, 어, 코로나 홀의 어떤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일보다는 좀 더, 어, 지금이 더 좀 코로나 홀이 작아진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코로나 물질 방출, 즉 씨엠이가 발생했느냐를 분석하였습니다. 아, 스테레오와, 아, 에스디오 자료를 이용해서, 아, 소호 자료를 이용해서 분석한 결과, 어, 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은, 어, 씨엠이가 관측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엔일 모델을 통해서 향후 태양풍이 어떻게 진행될까에 대한, 어, 분석을 하였습니다. 현재 시점으로, 어, 봤을 때, 어, 그 오른쪽 그래프에 있는 것이 이제 밀도이고 아래게 속도가 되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밀도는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 속도는 점차 낮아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케이피 관측 자료입니다. 맨 위에의 첫 번째 그래프는 전 지구 케이피 자료로 현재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케이피 포까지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에, 저희 관측, 저희 센터에서 운용하고 있는 이천, 강릉, 제주의 관측기 자료입니다. 이 역시, 어, 케이피 포까지 관측이 되었었습니다.
다음은 이십칠 일간 예보 결과입니다. 예측 결과가 어, 지난 이십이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케이피 파이브까지 예, 예측이 되었었고 오늘 시점, 어제 시점으로 해서 케이피 포가 예측이 되었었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예, 예, 케이피 포가 확, 예, 어, 발생한 걸 봐서 어, 예측이 맞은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기 교란, 향후 삼 일 동안의 지자기 교란을 보시면 케이피, 어, 케이피 포는 어, 오십 그리고 어, 사십, 사십 순으로 어, 점차 아, 낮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태양의 북극 지역에 있는 코로나 홀 영향으로 어, 의한 것입니다. 역시 지 원, 지 투는 어, 삼십, 이십이, 이십이고 지 쓰리는 일 정도 수준인데요. 그래서 어, 종합해 보면 어, 경보 단계까지는 가지 않을 것으로 어, 그렇게 예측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기에는 우리는 그런 정보는 오디씨나 상승
다른 나라 같은 경우도 어, 일본은 액티브까지 보고 있는데요. 액티브가 이제 케이피 포로 할, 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벨기에 같은 경우는 지 원까지를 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투이 곧 지 원이 되겠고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액티브가 어, 향후 삼 일 동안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지 원이 이십, 십오, 십 퍼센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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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 어, 예보가 되었고 케이피 최대 하루 max 값이 케이피 포가 아, 오늘 발생할 것이고 내일과 모레는 점차 낮아져서 케이피 삼까지 관측될 것으로 예보되었습니다. 그리고 호주는 어, 오늘이 가장 높은 어, 액티브까지 보고 있고요. 다음은 어, 케이피 삼 정도의 수준은 어, unsettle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 전파 환경 삼 일 예보를 종합해 보면 어, 태양 흑점 폭발에 있어서는 현재 어, 태양 전면에 흑점이 관측되고 있기 때문에 알 원과 알 투 정도의 수준은 약 십 퍼센트로 예보가 되었고요. 어, 태양 입자 유입은 어, 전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어, 지금 그래서 어, 일 퍼센트 수준으로 예보가 되었고, 지자기 교란에 있어서는 어, 북극 지역의 코로나 홀 영향으로 인해서 지 원, 지 투 경보 상황에 있어서는 삼, 오늘까지 삼십, 그래서 주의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내일부터는 이십 퍼센트 이하여서 어, 안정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가시면 이렇게 어, 그 우주 전파 환경 삼 일 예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맨 첫 번째 타이틀은 어, 확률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어, 우주 전파 환경 요약과 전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삼, 어, 세 번째는 마지막 분석 의견으로 어, 태양 활동, 태양 입자 유입, 지자기 교란에 있어서 어, 세 가지 측면에 있어서 보다 디테일한 어, 설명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어떤 오늘의 에, 태양 활동과 또는 어, 향후 삼 일 동안의 에, 어떤 예보를 보시기 위해서는 저희 홈페이지에 가시면 삼 일 예보분이 있습니다. 거기서 어, 정보를 확인하시고 어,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